보법이 남다르다는 케데헌 작곡가 근황? 왜그래? 최근 전 세계를 휩쓴 화제의 애니메이션 K-팝 데몬 헌터스의 OST 작곡가 이재. 젊은 나이에 수많은 K-팝 팬들을 울린 갓띵곡을 만들었다는 점도 있지만 10년간의 SM 연습생 생활을 접고 작곡가로 전향해 성공한 감동 서사가 더욱 그녀를 주목받게 했다는데,
그런데 이재의 최근 근황이 더 특별하다고?
그녀는 최근 광복 80주년을 맞아 스튜디오 어서오고에서 기획한 유튜브 예능 오늘도 데뷔조 음원의 프로듀싱을 맡았는데, 광복 80주년 기념 무대에서 음원이 처음 공개된다는 프로젝트 취지에 공감해 참여하게 되었다고. 오늘도 데뷔조에서 데뷔를 준비 중인 멤버로는 이달의 소녀와 루셈블 출신 현진, 쇼미더머니 9 출신 래퍼 미란이, 스우파2 출신 댄서 에이미, 그리고 유튜버이자 방송인 우정잉이 참여한다고 하는데, 곡의 전체 프로듀싱은 작곡가 이재가, 그리고 멤버들은 각각 광복의 의미와 가치를 담은 가사를 작사할 예정이라고. 음원 수익금은 국가유공자 후손들에게 전액 기부된다는데, 역시 월클이라 그런가 보법이 달라도 너무 달라.